네, 안녕하십니까. 홍주식입니다. 자, 오늘은 에코프로 더 가는 이유, 바로 이 내용 수혜주이기 때문입니다라는 주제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에코프로가 일단 주말에 악재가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지금 멋지게 지금 또 상승을 해주고 있습니다. 자, 지금 기사 내용들을 살펴보면 오늘 뉴스 나온 것을 보면 기사들 제목이 아주 에코프로를 진짜 좀 까는 듯한 그런 얘기를 했었는데, 자, 지금은 또 이렇게 바뀝니다. 주가가 올라가니까 압수수색이 기회다. 에코프로 순매수 1위. 자, 주식 초고수든 지금 에코프로를 전부 매수하고 있다. 이 뜻이죠. 자, 그러면서 매일경제신문에서도 또 오늘 뉴스가 나와요. 성장 가능성만 본다. 주식 초고수 이 종목 연일 매수. 그 종목이 뭐예요? 에코프로입니다. 그리고 자, 오늘도 계속 에코프로 관련된 호재 뉴스는 연이어 터지고 있죠. 유럽 배터리 핵심 소재가 뭐예요? 예, 요게 바로 유럽 핵심 원자재법 CRMA. 예, 요거에 대한 대응이 또 에코프로는 본격적으로 대응하면서 또 주가의 또 상승 랠리에 또 좋은 호재가 있는 것이죠. 자, 보면은 각종 신문에 다 나옵니다. 에코프로 임원 불공정 거래 의혹에도 주가는 뛰네. 왜? 상관이 없는 내용이니까. 예, 공매도 세력들이 발악을 하는 내용이었기 때문에 에코프로에는 오히려 더 좋은 찬스였고, 이제 항상 보면요, 여러분, 악재가 이제 끝나잖아요. 예, 그러면은 주가는 더 많이 올라갑니다. 예, 자연스럽게 주가가 많이 오른 거의 상승분에 대해서 어느 정도의 조정은 조금 나올 수 있지만은 그 조정이 또 좋은 매수 찬스가 되는 것이고, 그리고 나서는 주가의 상승 랠리는 계속될 것이다. 지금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자, 오늘도 보면 2차전지 관련주들이 또 급등을 하잖아요. 돈이 갈 데가 거기밖에 없어요. 딴 데로 가려고 아무리 봐도 2차전지만한 게 지금 주식시장에 없기 때문에 다른 대안이 나오면은 갈 수 있겠지만 전 세계를 보더라도 2차전지 전기차만한 성장 섹터가 없죠. 그렇기 때문에 계속해서 2차전지의 이 랠리는 앞으로도 쉬다 가다 쉬다 가다 하더라도 갈 것이다. 이렇게 지금 보여집니다. 특히 이번에 자, 이 내용이 떴어요. 자, 단독 테슬라용 배터리 직접 챙긴다. 권영수. 권영수가 누구예요? LG엔솔 대표죠. 자, 이분이 이 LG엔솔 중국 공장에 첫 방문을 하면서 테슬라용 배터리를 직접 챙긴다 했는데, 이 테슬라용 배터리가 뭐예요? 요게 LFP 배터리입니다. 지금 LFP 배터리 쪽으로 삼성, LG, SK 전부 다 이쪽으로 지금 진출을 다시 수정해서 잡고 있다 이거예요. 그전에는 우리는 뭐였어요? NCM, 요 계열이었는데 3원계, 3원 세 가지 원소로 이루어진 배터리다. 그래서 3원계라고 해요. 그곳에서 이제 LFP 쪽으로 많이 갑니다. 그러면 LFP의 진짜 수혜주가 어느 것이냐에 따라서 그 회사, 그 종목은 앞으로 주가가 더 올라갈 수 있겠죠. 자, 보시면 삼성 SDI 리튬 인산철 배터리 대비 공식화. 자, 이거요. 리튬 인산철 배터리가 뭐예요? 요게 바로 LFP예요. 예. 여기 보면 L이 리튬, F가 인산, P가 철. 그래서 이제 LFP 배터리. 자, 그래서 요 배터리 대비 또 삼성 SDI도 이제 LFP 배터리를 하겠다. 자, 그 얘기입니다. 전부 지금. 자, 요걸 보면은 LFP하고 우리 기존의 NCM, 예, 요걸 보면은 NCM이 우리 3사의 삼성, SK, LG 요 3사의 주력이었어요. 그런데 이제는 LFP 쪽으로 전부 차값을, 이게 가격이 싸요. LFP가 중국의 저가 제품이라고 얘기를 했었는데 그게 시대에 맞춰가지고선 가야죠. 전 세계가 약간 불황이에요. 그죠? 돈이 없단 말이에요. 전기차가 나와서 전기차로 이제 다 바꾸는 추세예요. 전기차를 탈라 그랬더니 전기차가 너무 비싸면은 사겠어요? 싸게 해가지고서 팔아먹어야 될 거 아니에요. 테슬라가 먼저 그렇게 되면은 테슬라만 그렇게 되는 게 아니고 테슬라를 비롯한 전기차 업체들 대부분이 BMW, 벤츠, 또 우리나라 현대자동차, 기아자동차 다 똑같이 대장이 테슬라가 그쪽으로 가면은 그쪽으로 가야 되죠. 예, 그래야 경쟁이 될 거 아니에요. 예, 하나는 계속 싼 거 파는데 하나는 비싼 거 팔면 비싼 거 팔리겠어요? 똑같이 싼 거 팔아야 돼요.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LFP로 갈 수밖에 없어요. 니켈, 코발트, 망간 요쪽에 들어가던 요 3원계인데 요게 뭐예요? 다 좋은데 주행거리 비고 고급이지, 비싸지. 근데 가격이 비싸. 그럼 2차 전지가 비싸면은 예, 전기차가 비싸. 그러면 안 팔려. 그러면은 어떻게 해요? 싸고 팔려야 될 거 아니야. 2차 전지 아무리 좋은 전기차라도 팔려야죠. 그래서 이렇게 LFP로 갑니다. 그러면 LFP의 진짜 수혜주는 누구냐? 진짜 수혜주가 바로 에코프로, 에코프로 BM이다 이거예요. 자, 요 기사를 보겠습니다. 요 보시면 미에 막힌 중국산 대체 에코프로 BM LFP 시장 공략 시동. 자, 이렇게 되면서 에코프로비엠, 특히 또 에코프로 계속해서 LFP가 지금 강력하게 또 주식시장에서 새로운 모멘텀으로 등장했는데 여기에 최대 진짜 수혜주는 바로 어디다? 에코프로 BM이다. 자, 상식적으로 생각을 해도 이 LFP 배터리를 누가 만듭니까? 바로 LG 엔솔, 삼성 SDI, 자, 아까 만든다고 했죠. 자, 뭐 SK온, 야, 자, 이 배터리 3사들의 직접적으로 양극재하고 직접적으로 양극재를 공급하는 회사가 어딥니까? 바로 에코프로 BM입니다. 그러기 때문에 계속해서 에코프로 BM은 LFP 관련주로도 엮여서 가고 또 실적으로도 가고 또 에코프로는 자회사 에코프로 머티리얼즈의 상장에 관련된 이슈로도 가고, 아직까지 호재가 끝난 게 아니기 때문에 멋진 랠리가 나올 수 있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차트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에코프로 차트입니다. 자, 지금 보시면 에코프로가 역시 전일도 양봉이 나와주면서 악재에 대한 것을 다 해소를 시켰어요. 주가에서는. 자, 뚝 떨어졌다가 다 끌어올렸고 그리고 나서 다시 갈 길을 가겠다고 하면서 40만원 위로 계속해서 올라주면서 5일선 위로 다시 한번 안착을 시도를 하고 있습니다. 자, 전고점을 돌파하게 되면 50만원을 향해서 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자, 지금은 자, 에코프로가 눌릴 적마다 잡아야 되는데 그 눌림목선이 어디냐? 지금 보여드리는 바로 이 선입니다. 자, 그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이 에코프로의 이 매수를 지금 아직 못 하셨는데 아, 내가 좀 내려오면은 매수를 해야겠다. 자, 그렇다 그러면은 그 선이 어디라고요? 바로 에코프로 눌림목선이다. 자, 그래서 요 눌림목선 설정법을 제가 여러분께 보내드립니다. 자, 그래서 요 지금 여러분들이 차트에서 또 앞으로 이렇게 반등이 나왔다가 또 어디 눌려요. 그러면 꼭대기에서 잡아가지고 불안에 떨지 마시고 또 조정 자리가 딱 나오면은 이런 자리가 또 어떻게 해요? 반등의 포인트가 된다 이겁니다. 그래서 눌림목 설정법을 여러분들도 차트에 똑같이 설치를 하셔서 요게 지금 PC에다가 설치를 한 걸요. 전부 앱으로도 다운받아서 똑같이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스마트폰 앱에서도 설치가 가능한 그러한 설정법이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 요 아래 연락처 있죠? 이쪽에다가 눌림목이라고만 딱 써서 보내주시면 이 모든 눌림목 설정법 제가 카톡으로 보내드리고 계속해서 또 에코프로 또 좋은 소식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역시 어려운 장에 매매하시고 잘 버티시느라고 고생 많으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